우리의 상태가 이스라엘과 같은 모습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순수한 신앙의 혈통을 지켜나가는 듯 싶었으나 어느덧 이 세상과 벗하며 이 세상의 가치관들에 물들고 하나님이 왕이신지 내가 왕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온갖 이 세상의 문화들에 물들어서 신앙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혈통은 점점 희미해져 버려 어느덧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비그리스도인인지 구별이 되지 않는 상태, 출애굽할 때의 이스라엘처럼 잡족이 되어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셨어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제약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에 여러분 오늘 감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보여지길, 약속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구하며 선포하셔야 됩니다.